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흐르는 물을 떠만 줘도 공이 된다면서.
자, 다음으로 목조 좀 축이고 좀 말씀 좀 나누셨습니까?
아, 시원하네.
예.
다음 시간은 마지막 시간으로 호남의 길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각자의 동참하는 각오 또는 뜻을 한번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순서를 저는 오늘 청년위원장으로 위촉되신 황호진 위원장 목소리를 먼저 듣고 싶습니다. 그쪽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로 할게요.
아,
반시계 방향이니까.
반시계 방향.
예.
네. 아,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황호진입니다. 예. 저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 말 때부터요, 이제 우파 쪽에 들어와서 이제 활동을 했었고, 그 뒤에 이제 여러 시민단체, 특히 서울 쪽에서 뭐 정의당 계열 시민단체 포함해서 뭐 국민의힘당 시민단체, 이제 여러 가지 시민단체들을 이제 경험했는데, 그때 당시 제 생각으로는 아, 이게 우파 정권이, 그러니까 정권이 들어서도 밑에 좌익 계열 시민단체가 딴지를 걸면 이 일이 안 돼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좌익 시민단체를 알 수 있을까? 좌익의 세계를. 그래서 이제 광주로 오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올 때 명분이 또 있어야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럼 대학을 가자 싶어서 처음에 이제 조선대 왔다가 지금 이제 전남대학교에 있고요. 네, 뭐 여러모로 이 호남의 지역 정서를 많이 배우고 있는데, 네. 그리고 또 하나 꿈이 있다면 호남에 언젠가는 국부 어떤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식이 조금이라도 좀 퍼지는 게, 네, 조그만 소원입니다. 네.
호남의 길에서 그 내용을 부각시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예. 기회가 될 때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주수희.
그러니까 지금 저는 그렇습니다. 제 생각은 지금 호남이 너무 좌익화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좀 옳은 말을 하면은 이게 우리가 그냥 일반 상식으로 생각했을 때 옳은 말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말을 할 수 없는 곳이 호남입니다. 그 좌익을 좌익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아, 우익이다 그러면 <laughs> 욕이나 먹고 실컷. <laughs> 그게 지금 이 호남의 현실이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제가 알기로도 5.18 저 겪어봤습니다. 5.18도 겪어봤고 다 겪어봤는데 거의 5.18은 제가 말했을 때는 민정운동은 아닙니다. 근데 민정운동이 아니라고 말하면 나는 아마 어느 밤에 가다가 뒤에 칼 몇 번 맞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습니다. 호남은 너무 뭐냐면은 자기들만의 세상에 빠져 있다. 자기들만 세상에 빠져 있고 자기들만의 이익을 위해서 호남인들을 착취한다고까지는 못하겠지만은 이용하고 있다. 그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해왔습니다. 저는 원래가 우파입니다. 우파. <laughs> 이제 예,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우파에서 좀 이제 좀 올라가고 뭐 단계가 <laughs> 이제 뭐냐 예전에는 잘 몰랐던 것을 이제 알게 되면서부터 이제 좀 강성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익이 그래도 낫다. 그것은 어떻게 보냐면 우리가 저는 정치를 잘 모르지만은 정치를 봤을 때 그렇습니다. 좌파는 그냥 되도 않는 말을 막 씹으립니다. 계속. 아니 우리가 봐도 되도 않는 말인데 그것을 계속 그것을 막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세뇌시킵니다. 이게 좌파들의 그 교육 방법이거든요. 안 된 것도 된다고 막 하면은 사람들이 나중에 그 된 건지 알거든요. 근데 우익은 이제 뭐냐면은 국민의힘 쪽은 조용합니다. 왜? 그 사람들은 말하자면은 양반이다, 양반. 그래, 너희들 그렇게 네 일을 하고 우리는 우리대로 할 테지만은 우리들은 그래도 너희들이 좌파라고 해서 너희들을 욕하지는 않는다. 우리는 그냥 우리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걸로 가는 것이지 너희들처럼 잇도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하면서 국민들을 이렇게 현혹시키지는 않는다. 그것이 아마 지금 현재 우파들의 우파, 그러니까 우파는 뭐냐 하면은 좀 여유가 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좌파는 여유가 없이 각박하다. 각박하고 자기밖에 모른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호남의 길을 들어왔는데 들어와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얼마나 맞고 다닐지는 맞지는 않겠죠. <laughs> 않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한번 들어왔으니까 여러분들하고 좀 이렇게 좋은 의견 많이 나누면서 우리가 이제 호남에서 우리 호남의 길이 좌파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길 수는 없고요. 그래서 그러지만은 그래도 좀 옳은 말을 하면서 한다고 해도 걔들이 깨우치지도 않습니다.
자기들 말만 믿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해봤자 우리 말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것만 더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한 귀로 흘린 게 아니라 말했다고 뭐 떼거지로 와가지고 항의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래서 야, 그 호남의 길이 참 우리 호남에서 진짜 뭐냐 호남의 촛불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면은 이 호남이란 이 좌익 완전히 빨간 이 그 사이에서 하나의 파란 등불을 하나의 불을 키우는 길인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도 아무리 없는 불보다는 그래도 하나의 불이 있으면은 그 불씨로 인해서 번져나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각오로 이번에 호남 길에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광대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민주화 운동도 중심에 서서 열심히 했었고, 노동운동 역시도 절대 뒷견에 서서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그동안 젊은 시절에 민주화 운동, 그렇게 젊음을 바쳐서 해왔던 민주화 운동, 노동운동, 이런 것이 어떤 민중운동이고 민주화를 지향하는 운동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거기서 민주화니 노동이니 하는 운동을 하면서 느낀 게 어느 단계에 들어가면은 마치 사이비 같은 존재입니다. 자, 노동운동도 어느 정도 예를 들면은 지부파견 대의원 정도의 어떤 위치에 가면은 이제 세뇌가 시작됩니다. 그것이 이제 소위 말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어떤 협동 이런 식으로 미화시켜 가지고 세뇌가 들어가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그런 걸 이제 인식한 사람들이 노동운동에서 빠져나가고 민주화운동에서 빠져나가는 거죠. 왜냐? 민족이 빠져 있어요. 민족이. 민주라는 기치 아래에서 민중운동이라는 기치 아래에서 하는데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에 회의를 많이 느끼면서 사업도 하고 이제 언론의 길에 뛰어들어서 청춘을 언론바닥에서 바치면서 조금 전에도 잠깐 얘기를 나눴습니다마는 소위 말하는 지금 좌파들이 하는 얘기들을 종합해 보면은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서는 아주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일들도 남의 목숨은 하찮게 여깁니다.
그런 것들은 이 나라에서는 근절돼야 할 일들이고 앞으로 우리 호남의 길을 통해서 좋은 뜻을 가지고 나라를 걱정하고 정말 국민을 걱정하시는 분들과 함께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서 얻어진 어떤 작은 노하우들도 아낌없이 바쳐서 정말 좀 더 나은 대한민국, 국민이 진짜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가 세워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호남의 길에 동참합니다. 가르쳐 주시는 대로 잘 배우고 갈고 닦아서 우리 호남이 소외받는 어떤 대한민국에서 반대한민국의 도시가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호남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호남의 길에 동참했습니다. 잘 배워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같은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이런 우리 호남의 길 보수단체에 참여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작년 10월 19일 날 전국 우리 국민의힘 원내 빼고 원외 당협 VIP하고 오찬 간담회가 선거 대선 이후에 처음 열렸습니다. 거기에 제가 참석을 했는데 이제 기자들이 비공개 원외 당협 위원장들하고 간담회 기자들 배석을 제외하고 나가라 그러고 원외 당협 위원장들하고 간담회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은 첫 말씀이 저는 목숨 걸고 정치합니다. 이 말은 이제 기자들이 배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은 보도가 안 됐죠. 우리 당의 위원장들끼리만 있을 때 한 70여 명 참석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목숨 걸고 국정을 운영해 갑니다. 여러분들이 동지적인 입장에서 대선에 참여했던 그런 마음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갑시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같이 박수도 보내고 그랬습니다만은 지금 최근에 대통령께서 이념과 사상 부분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은 제가 생각기에는 아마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미래 발전적인 차원에서 과거의 좌파 또 자기들이 말하는 자기들은 뭐 진보라고 그러는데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너무 이 대한민국 정체성과 또 여러 가지 국격과 그 국체가 흔들어져서 도저히 이대로는 그대로 갈 수는 없고 아마 사상과 이념부터 바로 잡지 않고서는 이 나라가 바로 쓸 수 없다는 그런 취지에서 아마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고 저도 생각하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광주 시민사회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렇지만 나라 전체의 어떤 위상과 또 자유민주 체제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런 부분을 틀을 잡지 않고서는 도저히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없다는 그런 취지에서 말씀하시는 거 보고, 우리가 정치에서 흔히 정치뿐만이 아니라 단체든 가정이든 정치든지 간에 또는 여기 계신 분들도 회사를 운영하고 또 활동하고 계십니다만은 이 소위 말하는 그 본립도생, 공자가 말씀하셨습니다만 이 바로 서지 본립도생, 근본 본자의 설립자, 바로 서지 않, 이 자세나 근본이 바로 서지 않으면 도저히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앞길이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본립도생의 자세로 우리 이 호남의 길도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광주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우리의 뜻하는 바가 무엇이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그런 이념과 사상에 대해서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좌파들은 확실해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우리 아버지한테도 저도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확실히 들었고, 그래서 이거 이념과 사상, 그 학습이라는 것이 저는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주 시민사회가 이렇게 된 원인은 불과 몇 년이 아니에요. 수십 년 동안. 이제 광주는 김대중 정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제가 1945년 해방 이후에 6.25, 50년 6.25를 거쳐서 적어도 70년 동안 그런 것들이 이 시민사회에서 뿌리를 완전히 내렸어요. 그쪽 사상은. 우리 우파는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 교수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자유민주 또 자본주의 특성이 그러겠지만 밖으로 이렇게 목소리를 제대로 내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런 목소리를 마음대로 못 내고 행동에 제약을 받고, 아, 이런 이야기를 하면 내가 혹시 신분상 또는 주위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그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 호남의 길이 이렇게 출범하고 또 앞으로 자리를 내려가는 마당에는 너무 또 지나치게, 너무 또 과유불급하는 해서는 또 안 되고, 때와 또 시간과 분위기를 봐가면서 적절하면서 그리고 효율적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왕 이렇게 같이 만나서 처음에는 생명부재의 사람들이지만은 이렇게 만난 마당에 우리가 서로 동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지가 뭡니까? 뜻이 같아서 동지입니다. 또 하는 일이 같기 때문에 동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각자 바쁘시고 힘드시고 어렵겠지만 우리가 한 동지적 입장에서 우리가 호남의 길이 이 단체가 잘 잘 수 있도록 그런 배양하는 역할을 서로 각자 위치에서 했으면 좋겠다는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흥에서 온 공형욱입니다. 반갑습니다. 호남의 시민연대가 좌파 일색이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저는 그 광주에만 500개가 넘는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유일하게 탄생한 호남의 길 시민연대가 진정한 우파의 대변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단체가 될 수 있게 하나의 밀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저는
이달령 대표님 의견 좀.
아니, 선배님은 이제
그럴까요?
예.
예.
저는 이 호남의 길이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그냥 친구 따라서 왔거든요. 근데 그냥 지금 쭉 하시는 말씀 들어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와, 이렇게 뜻들이 대단하시구나 했으니 아직은 제가 뭐 각오도 없고 뜻도 없고 그러니까 좀 더 연구하고 공부해가지고 다음에 뵐 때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이 호남의 길을 통해서 정말 진정한 우리 대한민국을 세우는 것은 어떤 것이라는 것을 제가 많이 듣고 배우고 싶고요. 그리고 호남의 길이 가고자 하는 길에 같이 열심히 이렇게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내가 덜 때가 온 것 같은데 그 우리 이쪽이 좌파가 센 것을 그 기준을 알아야 돼요. 아까 좀 안태규 위원장이 약간 뭔 말 하던데 그 남로당이 이제 해방 이후에 45년 이후에 남로당 본거지거든요. 불갑산에서 불갑산.
음.
영광 불갑산.
박헌영이 그래서 불갑산이 남로당 그 본부였어요. 엄청나게 그 질투가 심한 동네인데 이게 광주가 가깝잖아요. 문장을 거쳐서 어디로 왔냐? 박헌영이가 그 대성사거리 까치고개 거기에서 은거를 했어요.
까치고.
그래갖고 엄청나게 이쪽 사람들 전파를 시켰어. 좌익을. 그 뿌리가 지금 70년이 지났는데도 그 기본이 있다니까. 여기가 센 것이 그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박헌영이가 거기서 뿌린 씨앗이 지금까지도 있어요. 이것이. 근데 그것이 학술적으로 딱 나와 있어요. 내가 한 이야기가 아니야. 나는 왜 우리 큰 할아버지 나 보지도 않은 큰 할아버지 거기서 그 벽돌 공장을 했어요. 그 대성 사거리에서 빨간 벽돌 공장을 했는데 그 박헌영이는 그 옆에 있었다 그러더만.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 연좌제가 있었잖아요. 우리는 그런 거 상관이 없었는데 옛날 우리 쪽은 그런 것이 있었어. 약간 뭐 사관학교나 뭐 가면 그런 것이 있었다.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것이 인터넷 치면 그것도 지금 나와요. 대성 사거리 위 까치고개에서 박헌영이 그 비트 은둔을 했다. 지금 쳐봐도 나온다니까 박헌영이가. 이게 그 뿌리가 지금까지도 있습니다. 이것이. 이게 이쪽이 좌빨이 센 것이 난 내가 여기서 유행한 이야기도 좌빨 엑기스도 내가 말한 거 아닙니까?
그것이 딱 나는 연구를 하다 보니 그게 나오더라고. 그것이 대성사거리 까치고개가 박헌영이가 했던 것이 지금까지도 있다니까. 간단하지만 간단한 것이 아니라니까. 좌파들은 끝까지 그것이 세포가 있어갖고 지금까지 전파를, 우파들은 그게 약한데, 그리고 사실은 이 호남 지역이 알고 보면 우파였어요. 계속 해방 이후에 이승만 정권이나 박정희 정권 때도 다 우리가 또 옛날 우리가 어렸을 때 있잖아요. 그 민정당이 다 우리가 두 명, 세 명을 다 됐다고, 우리가 일본으로 됐다고. 근데도 김대중 이후에 이게 바뀌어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줄을 설 때 어디가 이익이냐? 사실 우리는 내 먹을 걸 뺏겨도 좌파로 가는, 나는 이걸 싫어. 내가 왜 우익 운동을 했냐면 1994년부터서 나는 원래 여기 안 있었는데, 내가 사실 오기는 1998년도에 광주를 왔는데 서울 직장 생활하다가 우리 땅이 어등산 리조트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24,000평이 27,000평이 들어갔거든. 근데 11번째로 땅이 많더라고. 전체가 84만 평이에요. 그때 딱 보니까 진짜 광주시가 이렇게 어둡구나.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냐. 지금 이 고경주 어등산 리조트가 11만 5천 평을 뺏겨버렸어요. 뺏어가 버렸어. 그걸 내가 찾아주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못 찾았어. 상상, 예를 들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 근데 엊그저께 이제 229억을 찾았어. 찾았는데 나하고는 전혀 단돈 10원 하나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이제 좋은 일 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때 대한민국 사회는 이 동네는 이제 좌파들이 냅두더라도 광주 시내 어느 누구도 그걸 말 안 해. 그 뺏긴 사람 얼마나 분통 먹었어요. 고경주 이 사람은. 근데 나만 대변을 해줬지. 이 뺏겼다 뺏겼다. 결국 돈을 이제 예를 들어서 원래는 300 뭐 99억인가 긴데 강제 조정으로 229억 받아다 290억 받은 걸 끝났어. 229억 못 받을 뻔했는데 받았지 이제. 이게 우리 이사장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받았다 그러더라고. 난 다른 것을 말하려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전 세계에서 자본주의 국가의 개인 재산을 뺏어가 버려요. 북한 아니면 이럴 수가 없어. 난 그걸 보고 분개해갖고 이놈의 동네는 정말 깝깝한 동네, 살 수 없는 동네다. 그래서 내가 우파 운동을 했습니다. 진짜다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개인 재산 1, 2억만 뺏겨도 화백 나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399억을 뺏겨버렸는데도 말 한마디 못한 동네 광주 동네라니까.
시에다가 뺏겼어요? 시에서 뺏어갔나요?
그때 누가 강 누구지? 강시장가.
강문태.
강문태가 어쨌냐? 쥐어 짜가지고 뺏어가 버렸어. 그게 기부다 해갖고 이제 했는데 그걸 내가 기부가 아니다. 이게 뺏어갔다 이거 내가 막 떠든 사람이야. 그래갖고 국정감사까지 하려고 했는데 못 해봤어. 왜? 힘이 약해가지고.
개인 땅을 말하자면 시 땅으로 편입시켜버렸구나.
편입시켜버린. 근데 내가 했지. 내가 그 김용동이한테 한 이야기가 뭐냐. 등기부등본 떼서 땅 샀냐 안 샀잖아요. 기부받았으니. 그것만 증명하면 된다 했는데 국정감사에서 못 해봤다니까. 왜? 오전까지 하다 오후에 안 해버렸으니까. 그럼 광주시 이용섭이 좆대버렸지 그때는.
아니, 아, 형식은 뭐 기부채나 뭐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기부채납 형태를 거쳤지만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부채납이 잘못됐다 하고 재판에 받았잖아.
아,
돈을 229개.
아,
그나마도 한 3분의 2는 받았어.
야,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이해가 안 가볼 일이 광주 사회에 벌어진다. 근데 어느 누구도 내가 감사원, 권익위원회 다 이야기를 했어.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안 해보면 내 말을 안 들어보더라고. 아, 미쳐버렸더만.
아니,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때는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다 거쳤어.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
내가 다 이야기했어. 근데 안 돼. 광주 애들한테는 하면 안 되고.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 여기서는 이제 거꾸로 좌파가 돼버렸지. 이제 광주 사회로 보면 좌파지 우파지만은.
아니, 이제 제 이야기 뭔 말이냐면 내용적으로는 억울해도 말하자면 뭔가 그 시하고의 뭔 그 이해관계가 있어서
아, 그때 어떤 전 시민이 뭐라고 했냐. 골프장만 운영하고 나머지 유원지 부지는 개발 안 한다.
어,
근데 그때는 고경주는 개발 허락했어. 그때는 경기가 좋으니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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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금광이 잘 나갔잖아요. 그게 20이 됐잖아요. 그 도급 순위가. 그 김대중 정부 20위가 됐어요. 그게 돈 있으니 허락했는데 이제 바뀌어버렸지. 이제 쫄딱.
예,
그리고 쫄딱 망해버리니까 못 해봤잖아. 그 리먼 브라더스 해갖고.
예, 예,
그것도 문제는 뭐냐. 리먼 브라더스 때 모아가 가져간다 했어.
예,
모아 가져간다 해가지고 줬는데 모아가 못 온다 하니까 계약금을 또 물어줘서 130억을 이쪽에서는 계약금을 먹어도 되는데 얼마나 좋은 일이, 그 좋은 일은 말 안 해.
예, 예.
니만 나쁘다고 한 사람이 이런 그 억울한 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내 이걸 밝히려고 엄청나게 했는데 왜? 전 기관이 안 통해주다. 권익위원회 감사 뭐 다 또 감사원에 또 후배가 있었어. 야식 이것 좀 해주라 근데 안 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다 그런 일이 있었어. 이게 정말 나는 다른 거 없어. 개인 재산을 뺏긴 것이 억울하더라 이 말이요.
2008년도에 이명박 대통령이네.
어떻게 가져가보냐 이 말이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나는 이해가 안 가.
아니
아니, 나 개인적으로 친구인데 나는 근데
선배님 얼굴도 비슷해 고경주.
아니, 아니, 그 금강기업 자체가 이렇게 뭐 이 공사를 하고 이렇게 챔질을 많이 갖고 왔어요. 원래 그랬어. 근데 그렇게 부도나고 어려운 상황이면서도 그런 것들을 그러고 그 얘기가 일고 나왔어. 근데 주변이 좋은데 왜 그걸 당한다는 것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이 사회가 전부 다 고경주 입장은 대변을 안 해보더. 왜?
이해가 안 가.
골프장만 허락했고 유원지는 개발 안 하렸다 해갖고 매도를 해보니까 그래갖고 오히려 더 돈을 내놔, 장학금 내놔 광주 광산구에 난리가 났잖아.
음.
이게 나는 다른 것이 아니었죠. 왜? 어떻게 민주 자본주의 사회 개인 재산을 뺏어가 보냐는 이야기야 나는.
아니, 뭔 아니, 내 이야기 뭔 말이냐면 뭔가 거기에 대해서 사인이라도 해줬다든지.
정확하게 뺏어가 봤다니까요. 아, 사인 해줬다. 근데 나중에 억울하다니까 재판에 돈 받았다니까.
해줬겠죠. 아니, 그게 받았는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행정적으로 뭔가 그 처리 절차를 예, 그러니까
그래. 아, 기부당했어. 해줬어. 왜? 이거 왜 기부당 해줬냐? 골프장 허가를 안 내주니까 한 달에 하루에 900억 이자가 나가니까 준공을 시켜줘갖고 이제 회원권을 팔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것 좀 해주셔갖고 강운태, 근데 강운태가 얼마나 나쁜 놈이냐. 30억 요구를 했어. 이게 우리 돌아가신 양반이 내가 그 사장한테 들은 이야기야. 고경주도 말 안 해. 뭐라 하냐면은 우리도 망했는데 뭐 돈 내자 이 말이야. 30억, 이게 강운태가 엄청나게 나쁜 놈이야. 내가 잘 알아 그 새끼. 돈 30억 요구를 하니까 안 준다 하니까 쥐어 짜버렸다 이 말이야 나는.
이게 다른 골프장 준공을 해야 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뭔 말인지 알아.
준공은 해야지만 회원권을 파니까.
팔아야 하니까. 그래
이해가 된다.
예.
망해져서 지금 이자는 나가는데
그래갖고 무조건 해줘버렸어.
전반도 시장 있을 때였는데 그때
강원도 있을 때요.
막 그거는 저 주먹만 안 들었지 거의 조폭들 수준이요.
그건 정확한 이야기야.
<laughs>
내가 잘 알아 그 사실.
사실 의회에서 상당히 시끄러웠었어. 나도 알아.
그래갖고 내가 누구냐 그 윤장현이 고발을 했어요. 고발을 했는데 이 골프장에서 고발을 했는데 고소를 했는데 고발이구나.
아유, 또 뭐라고 다
고발을 했는데 피해자 진술을 안 해버려.
임장이 시장이
아니 이 고경주 이 골프장 사장이 그 방 누군가 있었어.
고강.
그 저 해남 사는 거. 왜 안 하냐? 229를 못 받는다 이 말이야. 나는 받으라 진술서를 받는다고 나중에 후회하더만. 5년 동안 못 받으니까 에이 그때 진술을 할 것인데 진술을 했으면 윤장현이 주의자니까 이제 걸릴 거 아니에요. 이게 그 검찰청에서는 이제 광역 단체장 하나 구속하면 이제 진급되고 좋잖아요. 완전히 건수가 좋으니까 하려고 뒤지간디 진술 3번 이야기해도 안 해버려. 그래갖고 좆대버렸지. 그래갖고 결국 망한 거지 여기도.
아니 그거는 윤장현 시장이 이제 강운태한테 말하자면 이렇게
아니 이제 윤장현이 받은 이후에 이제 이게 그 검찰 여기서는 완전히 증거가 정확하니까 무조건 진술만 하면 우리는 진급이라고 날 이제 쾌재를 불린데 안 해버려.
예, 그러니까.
그래갖고 결국 자기도 망했지 여기도.
이사장 됐다며?
예?
이사장 됐다며? 그저께 보니까.
큰아들 당연히 아들이 이사장은 됐죠. 9월 1일 이사장 됐어.
취임식이 엊그제 있었어요.
그 정도 됐으면 성공했지 뭐.
이게
호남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아니 이제 말이야 여기라도 돈 안 받아야 되는데 말을 하려는데 이 씨발 전화를 안 만나주더라고.
그 시간이 누구야?
아 고경주가 안 만나줘.
그래요. 호남의 현실 뭐 굳이 그 말씀 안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다 느끼고 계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근데 나는 생각도 못한 일이 많네.
호남 기득권 정치인들 견제 비판을 하려고 하면 저는 혼자는 너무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주변에 계신 뜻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동지들이 계셔서 저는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이제 호남의 길은 오늘 첫 발걸음을 뗐습니다. 활동을 앞으로는 나아가면서 소중한 의견들 받고 저는 제 일선에 서서 좌파, 정치, 행정, 기득권들과 맞설 것입니다. 힘을 모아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뜻을 계속 쭉 유지시켜 주셔서 총선에서 딱 눌러서 이 좌파가 정당하지 않다라는 그런 것들을 낱낱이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자리는 지난번에 가진 조그만 식당에 너무 음식이 맛있었다.
갔던 자리? 아, 너무 좋더만, 그게.
<laughs> 네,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메뉴는 오늘 살짝 다른 메뉴로 준비를 했으니까 들리셔서 맛있게 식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사진 촬영하고 식사 장소로 이동을 하실게요.
예, 예.
오케이,
보내줄게요.
이쪽으로 오셔야죠.
여기 앉으시고 뒤에서 한번 쓰시면 되고.
여기,
예.
예.
예, 예.